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경기민요의 2강이 시작이 됐네요. 여러분들 먼저 시간은 제가 이론적인 것을 알려드렸죠? 아직 기억은 잘하고 계시죠? 네, 잊어버리지 마시고 민요에 대한 자부심을 꼭 가지시고 열심히 하셔서 무슨 좋은 자리에서 막 좀 뽐내세요. 본인의 장기를 뽐내시면 아마 많이들 놀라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더불어서 즐거운 시간을 2강의도 재밌게 즐겁게 하겠습니다. 먼저 번에 1강에서 아리랑을 연주한다 그랬죠?
네.
무슨 장단이라 그랬죠?
세마치 장단.
맞아요. 세마치 장단. 세마치 장단입니다. 자, 세마치 장단을 입장단을 구음이라고 하거든요. 그 구음으로 할 거예요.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제가 하면 따라하세요.
네.
덩, 덩, 따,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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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잘했습니다. 이렇게 네 마디로 나눴죠. 네 마디로. 그래서 저희가 노래할 때 아리랑에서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까지가 12개로 갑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그럼 제가 <clears throat> 일단은 까먹을 뻔했어요. 노래하기 전엔 뭐가 중요하죠? 노래하기 전에 물도 마셔야 돼요. 근데 물도 마시지만 또 뭐가 중요할까요? 발성이 중요하죠. 발성. <laughs> 발성, 노래는 발성이 안 되면 노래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첫째는 발성. 발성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입 모양이 좋아야 돼요. 입 모양인데 그냥 우리가 평소에 말하듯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입술을 움직여주고 혀가 정확하게 왔다 갔다 그렇게 해야만 좋은 소리와 좋은 노래를 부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뭐죠? 자세. 자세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더 편하게, 굉장히 편한 자세죠. 근데 이거는 뭘 망쳐요? 우리의 몸을 망칩니다. <laughs> 우리의 그 아름다운 몸매를 망쳐버린 요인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민요를 하시면서 건강도 찾고 미모도 찾고 또 <clears throat> 나의 실력도 늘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발성이, 노래의 조건도 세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노래를 부름으로써 내가 얻을 수 있는 세 가지 이걸 지키면서 같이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노래를 부르기 전에 아리랑을 할 거예요. 근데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이게 했어요. 근데 평소엔 어떻게 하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그냥 아리랑 아리랑 아 이렇게 하시거든요. 뭐가 다를까요? 저는 우리 회원님들은 이 턱을 그냥 쓰세요. 배에다 힘을 안 주진 않는 건 아닌데 배에 힘은 주고 턱으로 와서 이 호흡이 직진을 해줘야 되는데 오다가 브레이크를 걸어요. 브레이크를 걸어서 브레이크로 인해서 얘가 스톱을 했다가 아리랑 아 이렇게 하니까 노래가 아 왜 나 똑같이 하는 것 같은데 나는 노래가 달랐지? 왜 선생님하고 다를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처음에 노래하실 때는 배 아랫배에 힘을 주시고 이거를 <clears throat> 이렇게 힘을 주라는 게 아니고 힘이 들어간 상태예요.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그 다음에 허리를 쫙 펴고 그 다음에는 호흡을 아 이렇게 하지 마시고 먼저 도둑이 어떻게 들어오죠? 도둑이 어떻게 들어오죠? 집안에 들어올 때 몰래 또 살짝 살짝 온다고요. 그래서 경기민요에서 우리 민요에서는 이게 도둑숨이라는 게 있어요. 그런 거를 많이 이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아리랑 하는데 아 그러지 말고 아, 아, 아 저는 벌써 도둑숨으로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아, 아 그냥 다이렉트로 그냥 내시거든요. 근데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이렇게 하니까 소리가 힘들지도 않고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하는 대로 일단 장구는 안 하고 제가 구음을 할 테니까 받아보세요.
네.
자, 아 할 때는 자, 손을 여기 짚어보세요. 손을 귀 가운데 이렇게 하면 아 하면은 아 하면 여기가 이렇게 떨어지는, 우리 턱이 여기가 떨어지는 거 아세요, 여러분들?
네.
아시나요?
네.
네, 여기 연결이 돼 있어요. 그 연결고리가 이렇게 아 하면 떨어지면서 여기가 구멍이 딱 생겨요. 그래서 아 하면 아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근데 아, 아, 아 이게 아니라 아 해보세요.
아.
그죠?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아 배로 아, 이렇게 소리를 전달하는 거예요.
아. 아.
아,
아.
어, 어, 우, 으, 이.
어. 오. 우. 으. 이.
네. 그러면 저는 어떻게 했나요?
아 할 때 아, 아, 이렇게 안 하고 던졌어요. 제가 공을 상대방한테 던지듯 소리도 아, 어, 어, 오, 으, 이. 자, 그러면 어디가 움직이죠? 그렇게 되면 어디를 움직여져요? 던져져요. 배 아랫배를 아, 하고 아, 제가 움직이죠? 움직이고 보이시나요? <laughs> 아마 여기까지 잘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입을 크게 벌리시고 아면 아가 아니라 아, 정확하게 벌려주셔야 돼요.
네.
자, 그러면 구음을 한번 따라 보세요. 아리랑 아리랑 한번 해보세요. 시작. 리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라리요.
잘했어요. 그래서 끝마무리에 아라리요 요 끝났다. 숨 쉬자. 이렇게 하시니까 노래가 착 뭔가 끝나는 느낌도 없고 그냥 바람이 빠져버리는 그런 느낌이 들죠. 그러니까 아라리요 이렇게 소리를 끝까지 요 코를 이용해서 요 하고 밀어내셔야 돼. 요 그렇다고 아라리요 이렇게 해서 속에다가 입 안에다가 넣어놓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요 하고 이렇게 꺼내시면 듣기도 좋고 호흡도 잘 되고 그렇게 해서 예쁜 경기민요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호흡 조정을 하시면서 소리는 어떻게 던지듯 이렇게 제가 공을 패스하듯 이렇게 던지듯 이렇게 던지시는 거예요. 아셨죠? 네, 그러면 다시 한번 할게요. 한 번만. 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자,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잘하셨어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무난했습니다. 네, 이제 다음번은 높이 올라가는 데가 있어요. 그 올라가는 부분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근데 또 아쉽게 또 벌써 시간이 다 되었다고 사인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2강을 맞춰야 됩니다. 그러면 3강에서 다시 높은 소리는 어떻게 올라가나 발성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2강도 즐거우셨나요? 그러면 3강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